야, 밥 좀 먹자, 밥 좀 먹자, 여러분들. 밥 좀 먹고. 더 시키지?
두 분이요.
아, 두 명이라서?
어, 뭐 이 정도면.
그래?
두 명이 먹을 거잖아.
그쵸, 이거 일 인분인데. 아, 일 점 오 인분 드시게요, 형님?
두 개 초밥이구만.
아니, 난, 나는 한, 그래도 한 네 개씩은 먹, 먹어야지.
예?
음.
이걸 네 개를 먹는다고?
다이어트 하시, 하시는 거 아니에요?
형 맹기잖아.
저 이거 다 못 먹을 수도 있어요.
아니, 너무, 너무 없어 보이는데?
네, 저, 저 이거 근데 다 못 먹, 제가 입이 짧아갖고 제가 먹방 제일 못하거든요?
아, 그래요?
예. 아, 근데 우동은 국룰인데, 원래. 아.
아 이거 아 우동 어딨어 우동? 여기서 안 줬어?
와, 이거 왜 이렇게 커? 박영수 쓰신가, 이거?
음, 맞는 것 같아요. 아, 맞네.
와.
먹방 잘한다는데, 채팅창에서?
<laughs>
나 스위치 내가 얼마 주고 샀지?
한 삼십만 원 정도 샀을걸요?
아니, 이십 얼마 샀어. 그때 뭐 또 세일 중이었나 이래가지고.
음, 맞아. 예전에 세일했었어.
뭐 이십 얼마야? 사십, 사십만 원 주고 샀구만.
사십만 원 주고 샀어?
진짜로 먹방 끝나고
음.
아, 나도 존나 비싸게 주고 샀네.
알람 좀 해줘 인디가.
아우 씨.
와, 잠깐만.
정가야.
그 시기에 사십만 원이면 비싸게 주고 샀는데? 원래 할인하거든요?
나 이 년 전에 샀는데.
그러니까. 원래 보통 카드 할인 막 이런 거 하거나 막 이런 거 할인해요. 호구인데?
역시, 역시 비감.
역시. 파면 팔십 원 나오는 그는 대체. 차라리 하이마트 같은 데 샀으면 삼십육만 원이었을 텐데.
나 거기 샀는데, 막 이마트 같은 데서 샀는데.
왜? 아! 그럼 삼십육에 샀을 거예요.
아니, 저, 저기 사십이라고 적혀 있었다는데?
인직이 대가리 털 내 소중털보다 없었는데 제법 사람 털 마냥 자랐네. 음 제법이야.
어우야.
아우 씨.
형 초밥회는 잉어킹이야 콘치야?
내가 봤을 때 약간 잉어킹 맛이야 이거.
어. 콘치는 약간 민물이잖아. 잉어킹 약간 바다 쪽이고. 아닌가? 아, 잉어킹이 잉어는, 잉어는 강이지.
아니, 둘 다 받았네.
민물이지.
아, 잉어가 민물이구나.
어, 잉어 민물이지.
잉어 민물이야. 아, 싸발 씨.
영통 어디였어?
아.
인디가 에프엠 때만큼 재밌다 레알로다가.
아, 뭐야. 젓가락질 뭐야.
아니, 저는 원래 이렇게.
아, 그럴 수 있죠. 근데 요새 또 그런 거 없잖아요, 근데.
음.
음.
아, 저거 아, 제, 완전 완전 저, 저 젓가락 정석으로 하는구나.
어우. 옛날에는 꼴 보기 싫었는데.
오, 오, 싸발적이고. 그럴 수 있지.
프레스퍼 나시 불비행 파이어 어른 파르세.
아, 근데 그래, 근데 그럴 수 있어. 근데 요즘 뭐라는 사람 별로 없어.
음. 요즘 뭘 안 하더라고.
네.
옛날 존나 뭐라 했어 진짜. 옛날 먹방 보고 있으면 눈치 보여가지고.
<clears throat>
약간 오공블랙 닮으셨어요.
이거 먹었어 아까?
뭐라고요?
나 에투샤는 그동안 감스트에게 일절 연락이 못 받다가 최근 포켓몬 컨텐츠 때야 정말 오래간만에 연락을 받았다. 예스올로.
예.
음, 미안하다 얘들아.
<laughs> 아니 아까 이 미리 사과하셨어.
요즘은 인도식으로 손으로 먹어도 신경 안 쓰더라.
죄송하다고. 음. 근데 워낙 바쁘시니까. 음.
아니 그 평소에는 뭐예요? 평소에도 포켓몬이에요? 지금 요새는 동물의 숲?
네, 여기 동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못 나가니까. 음.
에투샤님 인직이 먹방할 때마다 젓가락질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지 오래되었는데 시청자 대신 먼저 해주셨네요.
<laughs> 이거 이거 좀 드세요. 제가 진짜 이거 다 못 먹어요, 정말로.
아 그래요?
음, 제가 입이 짧아고 여러분 죄송합니다. 원래
아니 난 진짜 포켓몬고 진짜 잘 될 줄 알았는데.
여기서 먹방을 하기가 싫은 게, 저 먹방하면 억지로 다 먹어야 되니까 막 체하려고 하고 막 그러거든요. 아, 다행인데 옆에 진공청소기 있으니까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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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우.
어, 걸렸네?
장만부랑 뚜벅초 먹방 좋네요. 둘 다 화이팅.
아, 이걸 걸리네? 어, 되게, 되게 쉬운 건데 이걸 걸리네? 어. 어, 재밌네. 네. 음.
컵, 컵 좀 줄래? 컵 좀.
고객님 드세요.
괜찮으세요, 형님?
아 족될 뻔했다 진짜.
따로 있는데 왜? 따로 있잖아. 고객님.
아, 형님만 드시려고 컵 하나 가져오셨어요? 아.
예, 저희는 원래 저 게스트한테 제서 농담이고, 예, 이거 이거 드십시오.
아.
야, 야 하나 탱구야.
아, 아,
<laughs> 저 새끼, 저 새끼 릴카 때도 저 뭐야 두 명이서 돈가스 먹는데 하나씩 시키더만.
왜 내가 안 줬?
아니 컵을 왜 하나만 가져와?
내가 안 줬는데 왜?
와 죽겠네. 저, 저 새끼 이 인 일 그거 왜 이렇게 좋아하냐?
내가 안 줬어.
형이 가져오셨잖아요.
내가 안 줬어.
애들아 여기 박용석 스시 아니냐?
형도 갖다 줬는데 왜 너한테 그래?
와, 참치도 있었네.
내가 이제 요즘 따라 느끼, 느끼는데 다 비제이마다 뭐 어떤 잘하는 고수가 있잖아. 포켓몬 전문가고 롤도 잘하고. 난 잘하는 게 뭐냐 도대체. 어? 나도 방송 진짜 오래 했는데 미치겠네. 피파도 사실 음.
방송? 탈모? 중계?
뭐 이 새끼야.
<laughs> 왜 이런 거 소통하는 거예요.
아 오케이.
음.
아 읽었구나.
상황극 꽁트 일 인자.
만들어야겠다.
<coughs>
아, 꽁트. 꽁트는 진짜 잘해.
재밌는 것 같아요?
아, 꽁트는 진짜 재밌어요. 진짜로. 그러니까 다른 게 재미없다는 게 아니라 꽁트는 거의 아프리카의 독보적이지 않나.
아, 왜요?
진짜.
음.
잘하시는 분도 많지만, 왜냐면 지난번에 그 장례식 그것도 꽁, 꽁트를 했잖아요.
아니 근데, 근데 그거 나는 거의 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표, 표정 관리 애들이 다
인지가 너는 그냥 방송 그 자체야. 사랑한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, 그거 보고 그다음에 어, 못하겠어.
해가지고.
힘들어. 꽁트는 진짜. 그 약간 개그 배우거나 뭐 약간 그런 감각도 있어야 되고. 음.
닦지 말고 씻으세요. 닦지 말고 씻으세요.
<clears throat> 그럼 게임 잘하는 게 뭐가 있지?
테크모 월드컵 그림자 복도.
싱, 싱가, 싱가? 저거 초고수인데?
아, 아니 그 대회 열 거거든요. 나중에 무조건 나오세요. 아셨죠?
아, 네. 형님 참가하시는 걸 뭐예요?
전 참가 겸 해설.
저는, 저는 진짜 그거는 해설해야 돼요, 저는. 참가하면 안 돼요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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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느 정도 아니 한국으로 한국으로 깨요?
전 그거.
십육, 십칠 감스트 왁구를
응?
한국으로 깨요?
보고도 너가 잘하는 게 없다고.
한국으로?
아, 뭔 소리, 그건 다 깼죠, 다.
이 남캠 자식 겸손하긴.
한국 기술 뭐뭐 있는지 아세요? 콜롬비아랑?
하이스피드 그 다음에 이거 댓글 콜롬비아가 저 스루패스랑 C가 알 바로 알지.
댓글. 안 되겠네. 저는 그거 어렸을 때 백 원 있으면 그냥 다섯 시간 동안 하고 왔어요.
그런 사람이 있어. 이거 뻥이 아니라.
진짜로.
근데 나는 어느 정도냐면 하다가 고등학생 형이 뒤에서 뒤통수 깠어. 그리고 게임 끄고 튀었어.
왜 못생겨서?
<laughs> 그것도 있겠지만 저 뭐라지 너무 내가 저 잘하니까 빡쳐가지고 아 적당히라 씨발아 이러면서
어. 근데 여러분들 우리 다 어렸을 때 게임 했는데 잘한다고 때리진 않아요. 띠껍게서 때리지.
에이, 새끼 이럴 줄 알았다 씨발놈. 내가 그때 당시에 내가 내가 사드론만 존나 했거든.
절대 잘한다고 때리진 않아. 응.
시작하자마자 뭐, 뭔지 아시죠 여러분? 사드론 뒤로 빼가지고 길게 해가지고 바로 앞으로 주고 슛 진짜로. 왜냐면 형들 앞에서 브라질 못해. 브라질 해가지고 바나나킥 하면 존나 뭐라 해 진짜.
아, 브라질. 일단은 저희 동네는 시, 그 신가를 못했어요.
하면 지랄하니까.
예, 신가 어- 없는 룰이었어요, 형님. 그걸로 이제 단련됐기 때문에.
그렇구나. 우리는 우리는 매너로 일단 일본은 절대 안 했는데 일본이 개사기니까. 지네들이 만들었으니까 일본을 사기로 이제 해, 해놓은 것 같은데 일본이 개사기야 진짜로. 멕시코하고. 그, 그 다음 버전 해봤어요?
테크모 월드컵이요?
이천이. 존, 존나 웃겨.
아니요, 아니요.
중국은 만리장성 나와서 막아버리고 존나 웃겨 진짜.
그거 아니요, 가로?
가로로.
그죠? 아, 그거 본 것 같긴 한데 해보진 않았어요.
아 빨리 구, 구해서 좀 해보고 싶은데.
형 이거 주세요. 도와주세요. 안 넣었어요. 어우, 배불러. <clears throat> 입냄새 나냐고요? 아, 아, 형 전혀 안 나요. 형 발냄새 나요. 와,
아 나는 하나 더 먹을 수 있겠다. 미친놈이야 지금.
아, 잘 먹었습니다. 오케이.
좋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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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이제 슬슬 잠시만요.
아.
자 일단 일어나시고.
뜬금없는데 탕수육 너겟을 소스 없이 그냥 먹는 사람 있냐?
일어나 일어나 포켓몬 한다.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.